우리가 요한계시록 1장 5절 6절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실 오늘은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한번 이제 요약해보는 마지막으로 그와 같은 시간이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을 보게 되면 시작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면 1장은 뭐냐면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쓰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시고 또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의 영광 중에 이렇게 계시지만 초월하여만 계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 오늘 또 이 세상 가운데 내재하셔서 살아계셔서 역사하고 계시는 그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을 갖다가 이제 운행하고 계신다는 거죠. 물론 요한계시록을 보게 되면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동시에 성삼위일체로 역사하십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이 여기에서 강조되고 있죠. 왜냐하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아버지께서 내게 주셨으니 이 권세를 예수님께서 승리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위임을 받아가지고 육신으로 오실 때는 구원자로 오셔서 마지막 역사를 종결하실 때는 심판주로 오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성자 하나님이 이 요한계시록의 중심으로 이렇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살아계셔서 살아계신 그리스도. 그것이 바로 요한계시록 1장이에요. 우리가 잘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뭐냐? 믿음을 굉장히 추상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구체적이고 실제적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6절을 보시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러면 이 믿음이 없이는 누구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예수를 갖다 믿게 되면 이 두 가지는 가장 본질적으로 중심에 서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살아계신다. 그리고 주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을 찾는 자들은 이 하나님께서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될지니라. 그것도 누구냐 하면 누구를 통해서 상을 주시냐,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응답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이 독자적으로 독선적으로 이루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자들, 이와 같이 기도를 통하여, 기도하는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1장 그러면 뭐냐면 살아계신 그리스도. 2장 3장으로 가보시면 이제 이것은 뭐냐, 교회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예요. 그 살아계신 그리스도가 교회의 주인이 되셔서 교회를 다스리고 교회를 갖다 돌보고 계시고 공급하고 계시고 인도하고 계신다. 그러니까 교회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론이 갖다 잘못돼 버리면 끊임없이 인간들이 이 교회의 주인 노릇을 하려고 그래요. 이 싸움이죠. 사실 어떤 면으로 보면 그 사단은 계속해서 교회의 주인이 뭐냐 하면 너희들이라는 거죠. 인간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라오디게아 같은 교회를 갖다 보게 되면 바로 인간들이 교회 주인 노릇을 갖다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교회 밖으로 쫓겨나세요. 참 희한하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작아진 상태로 오십니다. 하나님이면서도 불구하고 역사 속에 들어오실 때 굉장히 작은 자가 되셔서 들어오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 스스로에 비하죠. 그 요한계시록 라오디게아 같은 교회를 갖다 보게 되면 굉장히 모든 것이 부요했어요. 금융도시죠. 안약이 발달됐죠. 양모업이 발달됐죠. 금융업이 막 엄청나게 가장 발달된 그와 같은 도시여서 막 돈이 유입이 되니까 거기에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그 뭐냐 하면 바로 물질적으로 넘치다 보니까 그것이 참된 자기들의 축복이고 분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자기들을 과시하고 모든 것이 넘쳐 돌아가고 부족한 것이 없으니까. 그런데 영적으로 보게 되면 너희들 가련하고 수치스럽고 벌거벗고 부끄러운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우리 주님이 봤을 때는 가장 가난하고 가장 빈곤하고 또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영적으로 가장 그와 같은 이 바닥을 치는 모습을 라오디게아가 보여요. 그리고 나서 그 하는 말이 내가 문 밖에 서서 너희를 두드리노니, 지금 교회 밖에 있는 거죠. 교회 안에서 주인 노릇을 할 수 없는 거예요. 바로 이 병에 걸리면 큰일 나는 거죠, 사실. 뭐 목회자가 됐든 성도들이 됐든 일꾼들이 됐든 다 그냥 자기들이 주인 노릇 하려고 하다 보니까 교회 분쟁과 다툼이 있게 됩니다. 그런데 2장, 3장을 보게 되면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다. 그리고 교회가 예수님께서 세우셨어요. 누구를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섬기셨어요. 세우셨어요. 그리고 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섬기는 한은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하십니다. 음부의 권세가 못 이겨요. 아무리 약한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 다음에 거기에 천국 열쇠를 갖다 주셨어요. 가장 큰 특권을 교회가 부여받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4장 5장을 가보게 되면 영광 중에 계신 그리스도. 그러니까 4장 5장으로 가보게 되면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열리면서 그와 같이 천상의 그와 같은 세계로 요한을 갖다 인도를 갖다 하게 됩니다. 거기 4장을 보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창조주 되심, 그리스도가 창조되신 그 창조주의 영광을 얘기하고 있고, 5장을 가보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주의 영광을 갖다가 거기에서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보좌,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펼쳐지게 되는 거죠. 거기에 구속주 5장에 보게 되면 어린 양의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거기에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을 갖다 지금 통치하고 다스리는 중심을 보여주는 겁니다. 중심. 그 성삼위 하나님이라는 거. 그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누구도 지금 우리 육체적인 그와 같은 가시적으로는 감각적으로는 볼 수가 없어요. 그러나 실제로 그분이 온 우주의 중심이 되셔서 지금 우주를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지금 통치하고 계시는 그 중심을 갖다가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모세 같은 경우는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 같이 하여 40년 동안 200만 명에서 250만 명을 갖다 인도를 갖다 하게 되죠. 예. 그 비결이 뭐냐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 같이 했다고 그랬어요. 그것 때문에 40년 동안 모세가 겪었던 모든 고난과 시련과 이와 같은 것들을 이겨내는 겁니다. 그것을 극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갖다 인도하는 리더십의 역할을 끝까지 잘 감당을 하게 되는 비결이 바로 그거예요. 이 세상은 지금 하나님께서 운행하고 계신다는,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계신다는 거죠. 예. 하나님의 뜻대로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운 점이 있으면 뭐 백성들은 원망불평하지만 모세는 일단 하나님 앞에 가서 부르짖어요. 하나님. 왜? 하나님이 움직이고 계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되니까 그분한테 가서 할 때마다 거기에 처방이 주어집니다. Prescription이 주어져요. 그러면 그대로 모세가 순종을 하게 되면 하나님의 놀라운 그와 같은 카이로스의 능력이 개입이 그 문제 가운데 임하게 돼서 아주 해결이 되어지는 그런 역사를 일으켰다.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6장부터 18장까지 가보게 되면 거기서는 심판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심판이 거기에 나오게 됩니다.
그 심판을 갖다 보게 되면 일곱 인의 심판과 일곱 나팔의 심판과 일곱 대접의 심판이 나와요. 우리가 요한계시록이 막 들어가면 엄청나게 너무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니까 그 속에 파묻혀 가지고 헷갈리기 쉬운데 다 이렇게 그 핵심으로 정리를 갖다 해놓으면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그 요한계시록 6장하고 18장까지 가보게 되면 심판주 되신 그리스도. 그러면 일곱 인의 심판과 일곱 나팔의 심판과 일곱 대접의 심판이 이렇게 이어지게 되는데 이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냐 하면 일곱 인의 심판이 다 끝나고 그 다음에 일곱 나팔의 심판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일곱 번째 인의 심판 속에 일곱 나팔의 심판이 시작이 갖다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일곱 번째 인의 심판 속에 일곱 나팔의 심판이 다 들어있어요. 또 일곱 나팔의 심판이 다 끝난 다음에 일곱 대접의 심판이 처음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일곱 번째 나팔을 불 때 그 일곱 번째 나팔 속에 일곱 대접의 심판이 시작되어갖고 일곱 대접의 심판이 일곱 번째 나팔 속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이게 문학적으로 보면 점진적 반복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문학적 서술 방법이 그렇게 돼 있어요. 굉장히 그 반복 기술 자체가 신비롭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다가 다시 돌아와서 반복하면서 점차 이렇게 진전돼 가는 거죠. 또 반복하고 또 진전되고 또 돌아와서 반복하고 진전되고 반복적 진전이다. 이게 문학적 기법 중에 하나인데 이거를 가리켜서 progressive repetition이라고 그래요. 점진적인 반복이다. 이렇게 지금 서술하고 있고 딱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것이 헷갈리는 거예요. 일곱 인의 심판, 일곱 번째 인의 그와 같은 일곱 번째 심판 속에 일곱 나팔이 진행되니까 그 속에 일곱 나팔이 또 이렇게 기술이 되다가 또 반복, 일곱 나팔이 반복이 되고 또 일곱 번째 나팔 안에 일곱 대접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일곱 대접 심판이 또다시 반복되면서 계속해서 진전되어져 가는 그것이 심판주 예수 그리스도인데, 그러면 이 심판을 하실 때 나타나는 징조가 있어요. 그 아주 대표적인 징조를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고 살아생전에, 그리고 오늘 요한이 환상을 통하여 다시 한번 그것을 갖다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데, 그게 종말의 다섯 가지 그 징조가 뭐냐면 이 생태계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생태계의 변화. 그러니까 자연계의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물론 그것은 인간이 자업자득이죠. 뿌린 대로 거두기 때문에 인간이 그와 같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서 생태계를 얼마나 파괴하지 않습니까? 그 보응을 갖다 인간 스스로 또 받는 거예요. 사실 어떤 면으로 보면. 그래서 처음에는 얼마의 심판이 이루어집니까? 4분의 1의 심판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또 3분의 1의 심판이 이루어지고, 자, 이렇게 점차적으로 그것이 증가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육신을 쓰고 오셨을 때부터 벌써 종말은 시작이 된 겁니다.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탄생하셨을 때 벌써 종말이 시작되고 예수님이 재림할 때 이제 종말의 완성, 마지막이 되는 거죠. 이제 종말의 끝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말세지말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셨을 때부터 지금까지 시작이 돼 있는 거예요. 이미 시작이 됐어요. 그것이 종말이 다가올수록 점차 확대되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종말이 다가올수록 이와 같이 생태계나 자연계의 변화가 더 파괴가 더 심해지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종말의 징조 중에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어진다. 그러니까 전 세계에 복음이 증거된다는 거죠. 지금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지금 성경이 번역이 되고 있고, 그와 같이 그 미종족, 그러니까 거기 종족들에게 복음이 지금 증거되고 있어요. 뭐 어느 정도 빠르게 증거되냐? 막 전에보다 100만 배 이상, 막 100만 배, 이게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스피디하게 복음이 증거되고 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지금? 지금 뭐 AI가 나옴으로 말미암아서 전 세계 언어가 이제 하나가 돼버릴 정도래요. 엄청난 세계 속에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어요. 성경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어떤 면으로 보면. 그래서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될 때 그때서야 내가 오리라. 그런데 그것이 너무 가까웠다는 거죠. 예. 그냥 놀랄 정도로 지금 가까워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이 되고 그 다음에 멸망이 임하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일시적으로 재건이 되게 되는데 지금 이스라엘은 그걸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성전 재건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통곡의 벽 앞에서 무너진 성벽을 갖다 붙들고 지금도 기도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 하나를 두고 이쪽은 바로 이 모슬림이죠. 모슬림의 그와 같은 것이 지금 바로 그냥 막 반짝반짝 지금 막 금처럼 빛나고 있고 그 사원이.
바로 그 앞에서 성전 재건을 위해서 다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거기에 법궤 들어갈 것들 지금 싹 준비해 놓고 전 세계 관광객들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잖아요. 어찌됐든 그런 현상이 일시적으로 일어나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또 뭐냐 하면 적그리스도가 출현합니다. 적그리스도가 출현하는데, 지금까지는 뭐 예를 들면 로마의 황제들의 이와 같은 핍박과 박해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적그리스도가 등장을 갖다 하게 되고, 그걸 통해서 이제 마지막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아마겟돈. 물론 그 장소 자체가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그 장소가 될 수도 있고 상징적인 의미가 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와 같은 악의 세력과 하나님과의 그와 같은 전쟁을, 마지막 전쟁을 아마겟돈 전쟁이라고 합니다. 그것을 인간의 왕들을 통하여 그와 같이 추종자들을 통하여 그 싸움이 일어나게 되고, 그것을 마지막 전쟁이다. 그것을 통해서 이 세상을 다 심판하십니다. 그러니까 심판주 예수 그리스도, 그것이 요한계시록 6장에서 18장까지고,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19장부터 22장을 보게 되면 뭐냐면 완성, 역사의 완성자이신 그리스도, 드디어 완성을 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그래서 알파요 오메가가 되시는 거예요. 시작하면 끝내십니다. 그 인간은 시작할 수는 있어도 끝내는 경우가 참 드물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선한 일을 시작하시면 반드시 끝내시는 하나님이죠. 그게 알파요 오메가예요. 이것은 뭐냐면 시작과 마지막, 우리 기독교의 그 역사관이라고 하는 것이 변증법적 역사관, 정반합을 통하여 계속해서 진행되는 역사관도 아니고, 그 다음에 또 윤회 순회관의 역사관도 아니에요. 돌고 도는, 그래서 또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또 돌고, 그런 윤회관, 순회관의 역사관도 아니고 직선적인 역사관입니다. 한 번 가면 돌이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인생도 예행 연습이 없습니다. 예행 연습. 아무리 실수하면 실수한 거예요. 그대로 지나가는 거예요. 또 우리가 충성하면 충성한 것이 그대로 지나가는 것이에요. 이걸 다시는 지우고 다시 쓸 수 없는, 지우고 다시 쓸 수가 없어요.
그런 역사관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세월을 아껴야 되고, 그 다음에 기회가 주어졌을 때 세월을 아끼라 그러면 세월을 구속하라 그런 얘기잖아요. 어떠한 대가를 지불하고라도 기회가 주어졌을 때 거기에 그 기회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와 같은 순간으로 이렇게 삼아야 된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역사의 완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오늘 요한계시록을 이렇게 다 마치고 나서 마지막 21절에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그리고 나서 요한계시록 1장 4절 5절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니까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로 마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갖다 이렇게 세상을 창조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죠. 우리 인간이 보태준 게 있습니까? 하나도 없어요. 우리 인간이 태어난 것이 내가 보태줘 갖고 태어난 사람 아무도 없어요. 딱 태어나 있어요. 우리 인간이 하는 거 아무것도 없는데 어느 날 내 역사 속에 태어나 있는 거죠. 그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가 없고, 마지막 우리가 인생을 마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인생을 갖다 마친 후에 하나님께로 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은혜라고 하는 것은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호의이기 때문에 그것을 뭐 성경의 곳곳에 표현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올 때 아무것도 가져온 것이 없다. 그러니까 갈 때도 아무것도 가져간 것이 없다. 그런 것을 갖다가 그렇게 표현한 거죠. 그러니까 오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바울은 그것을 갖다 깨닫고 나서 자기가 사도로서 어떤 사도들보다 더 헌신하고 수고하고 환난과 고난도 어떤 사도보다 가장 많이 겪었다는 거죠. 예. 누구도 따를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수고했다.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경우라도 우리를 갖다 자랑하고 우리를 갖다 높이고 자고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로 살고 은혜로 마치고 은혜로 하나님께 가는 그와 같은 존재임을 한시도 잊지 아니하고 우리가 무슨 일이 주어져서 감당했을 때 나는 마땅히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무익한 종. 예. 오로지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도 은혜잖아요. 할 수 있는 능력과 지혜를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그 할 수 있도록 생명을 유지됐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하니까 우리가 수고한 후에도 우리는 무익한 종입니다 하는 고백을 갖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요한도 하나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시작해서 오늘 이와 같은 요한계시록을 마치면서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요한계시록을 묵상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아니하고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우리의 구체적인 삶 속에 지킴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그와 같은 은혜가 헛되지 않는 열매 맺는 우리 교회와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